우리 어머니도 고생이 많아요.
그래도 재밌습니다.
힘들죠? 어? 재밌어?
아, 그래도 재밌어요.
아, 힘들어.
하나 하면은 또 하나 하고 싶고, 이거 좀 쌍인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좀, 어,
또 해놓으면 또 뿌듯하고, 보기도 좋잖아요.
그렇지. 그쵸? 어? 어?
그쵸.
어? 보기 좋죠?
재밌어요.
재밌어요? 다행히 나도 아빠 보고 좀 앉아서 하라고 하니까 아빠는 앉아서 하기 불편하다고.
네. 어,
어, 화이팅이에요.
그래.
딸내미 도와주느라고 고생이 많아요. <laughs> 어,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또 혹시 또 뭐 돈 많이 벌면 내가 또 효도할게요.
감사합니다. 딸님이 도와주는 건데 원하진 않지만 딸님이 그래도 뭐든지 잘 되면 나는 기분이 좋아요.
<laughs> 어? 어? 어, 그래요. 부모 마음이 알죠.
그럼, 그럼.
아, 다육이 너무 예쁘다. 아니, 내가 중국 갔다 온 한 이 주? 이 주 사이에 완전히, 어, 이런 거는 그냥 버려도 돼요. 이런 거는 아니면 여기다 꽂아 놓든가, 어, 그냥 버리려니까 솔직히 아깝기는 하지.
음, 원래 떨어진 거, 음, 그럼 요 옆에다 꼽아 놓을게.
어, 그래. 어, 꽂아놔요. 그러면 여기 조금 비어있는 공간에다, 어, 살아나고 뭐 어차피 뭐.
음, 또 살아나니까, 예. 오케이.
아, 예쁘다.
여기다가 꼽아 놓으면 되겠다.
응, 꽂아놔. 응. 이 주 사이에 너무너무 이뻐진 거야, 다육이들이. 아, 이번 주는 진짜 다육이 하우스 깔끔하게 좀 정리해야 되겠어요. 부모님도 계시고 또 제가, 어, 요즘에는 집에서 깔끔하게 정리하는데 이제 힘을 써야겠어요. 아.